민주당을 지지하는 친구님들을 위해서 드립니다. 민주당 지지자들은 상대당을 비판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상대당이면 국민의힘이 되겠죠. 국민의힘을 사랑한 적도 없잖아요.
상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옳다, 틀리다, 잘했다, 못했다는 기준으로만 얘기하잖아요. 그럼 그런 것들이 잘못된 거고요.
민주당 입장에서는 민주당을 정적이라고 탄압한다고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 상대가 하는 얘기들과 이 모든 것들이 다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하겠지.
그렇죠.
예, 지금 현재 시점에서. 그리고 상대가 하는 모든 행동은 그르다라고 얘기를 하겠지. 옳지 않다. 상대가 옳지 않다라고 얘기를 할 때는 나는 옳다라는 생각이 거기에는 전제적으로 깔려 있는 거야.
아,
어떠한 말을 할 때 이 기준이 나의 기준으로 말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지, 사람들이. 그러니까 말을 정확하게 해야만 되는 게 뭐냐면 나의 기준으로 볼 때는 당신이 틀렸다, 옳지 않다라고 말을 해야지 그냥 옳지 않다.
네.
그럼 누구 관점에서 옳지 않다라고 우리가 분별을 할 것이냐. 나의 지금 현재 지적인 수준에서 또 나의 상황에서 보면 당신의 행동이 옳지 않다라고 보는 거잖아.
그렇죠.
그거는 그 국민의힘 관계자나 또 검찰 쪽에서나 국민의힘 지지자들한테 물어보면 그건 네가 틀렸다라고 얘기를 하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얘기지. 우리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나한테 대해서 비판하면 기분이 나쁜 것처럼 우리가 상대방을 비판하면서 상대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데 그 기분이 좋겠느냐고. 이게 똑같은 원리가 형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함부로 말을 할 것이 아니라는 얘기지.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잘못 말을 했을 때는 그거에 대한 여파도 당연히 받는 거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 지지자들은 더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국민의힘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비판을 하는 게 결코 좋은 건 아니라는 거지. 비판을 하려면 어떠한 부분이 잘못이 됐으니까 그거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는 대안까지 제시를 해줘야지 되는 거야. 이게 민주당의 역할이거든. 상대가 몰라서 잘못할 수가 있잖아. 모르니까 잘못하는 거지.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방법적인 대안도 제시를 해주지 못하면서 그냥 옳지 않다. 왜 옳지 않는데? 상대방은 이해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함부로 우리가 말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지. 지금 저는 우리 페이스북의 많은 친구분들과 또 국민을 위해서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현상을 바르게 분석을 해야지 우리가 문제도 해결할 수가 있고 우리 자신의 삶도 더 상승하는 변화를 겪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말을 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상대를 이해시킬 수 없는 거는 진리가 되는 말이 아니라서 항상 부딪힘이 일어나는 건데, 그것을 우리가 주장한다고 해서 그게 받아들여질 것인가. 민주당 지지자들이 민주당은 옳고 국민의힘은 틀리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게 받아들여질 것인가. 그렇지는 않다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우리가 화합을 하려면 상대가 받아들일 수 있어야만 되는데 그렇지 못한 거니까 이럴 때는 얘기를 안 하는 게 좋은 거죠. 상대 당을 비판하지 않는 대신에 민주당의 문제점을 부지런히 연구해서 교정을 해야 하고 또 민주당이 발전을 해야 하는 것이지, 상대당을 탓한다고 민주당이 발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이 국민의힘을 아무리 비판하고 뭐 탓을 해도 민주당이 발전할 수는 없다라는 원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성장하고 발전을 해야만 되는데 탓을 하고 비판하면 상대하고 우리하고 같이 떨어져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대신 문제점을 연구를 해야만 된다라는 거죠. 전 정권에서 이사님, 대통령도 민주당에서 나왔었고 각부 장관도 민주당에서 나왔었고 국회의원 자리도 170석이나 받았었는데, 왜 그러냐면 대장동 사건이 그 민주당이 집권하던 시절에 잘하고 있었고 또 국민들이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당을 선택하지 않았고 다음 총선에서도 지금 현재 민주당의 지지율이 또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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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게 이제 뭘 의미하는 거냐. 민주당이 지금 바르게 가고 있는 거냐. 좀 생각을 해봐야지 됩니다. 이게 지금 국민의힘을 탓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의 문제점을 먼저 알아야지 됩니다. 우리 자신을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뭐 상대를 변화시킬 수가 있겠어요. 그런 법칙은 없어요. 아무리 권력을 많이 줘도 모든 권력을 다 줬네, 보니까. <laughs> 하느님이 다 줬네, 다 줬네. 대통령 자리도 줘, 장관 자리도 줘, 그 다음에 국회의원 자리도 왕창 밀어줬지. 근데 뭐 다 빠져나가지. 다 뺏기지. 더 어떻게 해주냐고요. 우리 민주당 지지자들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도대체 뭘 어떻게 더 해주냐고. 근데 무지하고 무능하면 다 뺏기잖아요. 소용이 없잖아요. 그러면 국민이 잘못된 건가? 그쵸? 민주당은 스스로 반성하면서 우리의 문제점을 분명히 계속 연구해야 됩니다. 시간 없어요.
문제점을 연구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권을 잡을 수 있을까만 포커스가 잡혀 있는 거는 바로 되는 거예요.
그렇지. 민주당은 정권을 잡을 생각을 할 것이 아니고 지금 현재 국민의 삶이 왜 어렵고 국민이 어떻게 하면은 이 어려운 난관을 풀어낼 수 있는지 국민의 삶을 조목조목 문제점들을 밝혀서 이것을 대안을 부지런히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대안을 위로 올려줘야만 되는데 야당이니까 그 다음에 여당이 잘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브레이크를 걸 수 있죠. 그러면 브레이크를 거는 것과 동시에 대안을 제시를 해줘야지 되는데 이것을 못하고 있으면서 정권을 차지하기를 바란다? 이상하지. 그건 욕심이지. 지금 우리가 주어진 거를 잘하면 나중에 결과는 당연히 좋은 결과를 맺을 수가 있는데 지금 있는 것도 못하면서 우리가 아무리 많은 걸 줘도 무지무능하면 방법이 없이 국민은 떠나갑니다. 손에 물을 가지고 있으면 쫙 소리 없이 빠지듯이 쫙 이제 인기가 빠져나가고 지지도가 빠져나가요. 네, 우리 명심해야 됩니다.